고민은 나눌수록 줄어드니까요. 부동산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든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 명쾌한 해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부동산 기원하면서 생방송 부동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순서 부동산 안방 강연회로 시작합니다. 현장의 명강의 안방에서 편하게 들어보시고요. 시장의 흐름을 읽는 혜안, 좋은 물건을 고르는 안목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명사부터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명사는 엘제이 부동산 연구소 임종욱 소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강의 들려주실 건가요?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파트 가격 상승률에 대한 순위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좀 재미있는 내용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주제를 잡아봤는데, 자, 지역적으로 지난 일 년 동안 어느 정도 상승했는지, 또 얼마큼 어느 지역이 또 많이 상승했는지 그런 부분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방송을 보시면서요, 나중에 어, 나는 어디에 투자를 좀 했었고 또 앞으로 어디에 해야 될지 그 혜안을 좀 잡아봐야 되는데, 사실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부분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서 상위에 등록되어 있는 부분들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별 아파트 상승률 순위가 되겠는데요. 어, 이 가격 자체가요, 어, 그 아파트에 대한 부분들이 그 순위가 참 매겨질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순서가 좀 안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 넘어갔습니다. 자, 일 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순위는 서울이 가장 많은 상승률을 기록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승률로만 봤을 때 순위를 지금 매겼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겠는데요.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일 년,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 유월, 그리고 또 이천십칠 년도 유월, 딱 일 년이라는 기간을 두고요. 실거래 신고된 부분들을 분석을 해본 그런 결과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천십육 년 유월에 비해서 서울은 총 십일 퍼센트가 상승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등은 부산이었습니다. 부산이 십일 퍼센트, 그리고 삼 등은 이제 제주도가 삼 위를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강원도 세종시 오 위까지 이렇게 일 등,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서울의 세종시까지 순위가 발표됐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한 지역도 있는 반면에 또 양극화 현상에 의해서 또 지방은 또 하락한 지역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락한 지역을 좀 대체로 보니까요. 충북이나 경남, 그리고 울산, 충남, 경북 등은 이 아파트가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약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한 걸 볼 수 있겠는데, 자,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편차가 상당히 많다나, 많이 난다라는 점을 보시면서 우리가 앞으로의 투자에 대한 결정을 또 내릴 수가 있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겠습니다.
자, 상승률 서울 지역에서도요, 가장 많은 상승률을 기록한 지역이 바로 송파구가 되겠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바로 일 년을 대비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은 매주라든가 또는 한 달, 그리고 또 삼 개월 단위로 또 분석을 했을 때는 또 지역이 또 바뀔 수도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일 년 동안 상승한 부분을 한번 말씀드린다라고 참고적으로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지난 일 년 동안 어디가 제일 많이 상승했느냐? 일 위는 바로 송파구가 되겠습니다. 송파구는 전년 대비 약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어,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요. 자, 이 위는 바로 강남구, 그리고 또 삼 위가 마포구가 또 차지를 했습니다. 자, 사 위 강동구와 또 오 위 서초구가 또 상승을 했었고요. 최근에 많이 뜨고 있는 또 노원구가 육 위, 그리고 강서구와 중구, 그리고 성동구, 영등포구 정도 순위로, 어, 순위가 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대체적으로 보시면 가장 많이 오른 송파구가 십칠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리고 또 십 위를 차지한 영등포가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나오는 이 가격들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아파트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점 삼 제곱미터 가격이 일 년 사이에 얼마큼 올랐는지를 표시하는 그런 순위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많이 서울 지역에서 가장 많이 올랐던 송파구에 대해서 한번 어떤 아파트가 많이 올랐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송파구에서도 가장 많이 오른 데가 바로 잠실동에 위치한 레이크팰리스였습니다. 자, 레이크팰리스였는데요. 작년 유월 기준으로 십삼억 천만 원에 대한 매매가를 형성하고 있다가요. 지난 유월 달에 십팔억에 거래가 됨으로써 상승액이 오억이 차이가 나는 아주 많은 그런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상승률로 봤을 때도 삼십팔 퍼센트, 상승액으로 봤을 때는 오억 원, 이렇게 일 년 사이에 오억이 올랐던, 어, 가격을 형성하는 아파트가 됐고요. 자, 이 위는 바로 방이동에 위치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인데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라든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자, 상승률은 레이크팰리스보다 못하지만 가격으로도 삼 점 육억 원이라는 많은 가격이 좀 상승했었고요. 자, 이천십육 년도에는 십억 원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이천십칠 년도에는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다. 자, 그리고 삼 위도 똑같이 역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단지 중에서도 이 단지가 형성했었고요. 그리고 사 위는 석촌동, 그리고 오 위는 풍납동에 위치한, 어, 노바빌 아파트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가 가격 상승률로 보는 게 아니라 상승률로 순위를 정한 거기 때문에 기존 대비 이천십육 년도 대비 많이 오른 순서로 순위를 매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등은 바로 강남구가 되겠는데요. 자, 강남구는 많이 올랐죠. 자, 강남 삼 구에서 지금 강동구까지 해서 강남 사 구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역시나 송파구와 강남, 그리고 좀 있으면 말씀드린 서초구까지 포함해서 거의 강남 삼 구 위치에 많은 가격 상승이 있었다라는 모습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강남구에서 가장 많이 오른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일 위는 바로 일원동에 위치한 우성 칠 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약 이십구 퍼센트가 상승했었는데요. 작년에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지금 십이억 천만 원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상승액으로서는 약 이억 팔천만 원이 오르면서 상승률로는 이십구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수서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자, 수서 같은 경우에도 많은 호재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신동아 아파트도 이십팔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상승액으로서는 약 일억 삼천만 원이 상승했었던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삼 위는 역시나 또 도곡동에 위치한 도곡 레슬이 차지했습니다. 자, 매매가 수준에서는 이억 삼천으로 상당히 높은 가격을 표시했었고요. 상승 율로는 워낙에 높은 가격이었기 때문에 이십육 퍼센트로 삼 위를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포동도 빠질 수가 없겠죠. 개포동도 역시나 이억 사천만 원이 상승하면서 자, 상승률은 이십육 퍼센트 차지했고요. 그리고 오 위는 논현동에 위치한 우민아파트가 약 이십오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삼 위 마포구 지역이 되겠는데요. 마포구도 상당히 많은 상승률을 좀 보인 반면에 가격을 돈으로서 상승액으로 봤을 때는 뭐 사실 강남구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상승률로 봤을 때는 그 어디보다 뒤지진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위가 바로 휴먼빌인데요. 사실, 어, 아파트 중에서도 이렇게 메이커가 없는 아파트가 많이 오르는 게 쉽지 않았는데, 자, 망원동 같은 경우에는, 어, 상승률을 삼십 퍼센트를 보여주면서 상당히 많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자, 매매가는 사억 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을 오르는 그런 상승률이 높은 지역이 됐고요. 또 현석동의 강변 힐스테이트가 약 이십삼 퍼센트가 오르면서 그 주변 한강변이 보이는 아파트들이 좀 더 강세를 좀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삼 위는 바로 대원 칸타빌 아파트인데요. 자, 대원 칸타빌 아파트는 뭐 역세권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 것을 최근에 이제 좀 보게 되는 그런 사례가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신공덕동과 상수동이 각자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하는 그런 가격을 보였습니다. 자, 사 위는 강동구로 가보겠는데요. 사 위 강동구에서는요, 역시나 또 재건축 아파트의 힘이 굉장히 좀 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지금 둔촌 주공 사 단지가 사십이 퍼센트의 가격을 형성하면서 정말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따라오는 것들도 전부 다 대부분 재건축 아파트 단지로서요, 가장 높은 삼십 퍼센트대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역시 강동구가 강남 사 구에 포함되는 그런 기록을 세웠던 아파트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위는 바로 서초구로 가볼 건데요. 서초구는 역시나 여기도 재건축 아파트의 가격 상승이 상당히 좀 두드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 자, 신반포 이 차가 삼십오 퍼센트 올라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상승액으로서는 삼억 이천만 원에 대한 상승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역시 경남아파트, 그리고 동아아파트, 무지개아파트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역시나 재건축의 힘이 매우 강하지 않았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대비 일 년 사이에 이런 많은 상승을 기록하면서 오 위까지만 오늘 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네, 임종욱 전문가 덕분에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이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아주 유익할 만한 여러 가지 통계 자료들을 좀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부동산 안방 강연에 지역별 아파트 상승률을 살펴봤는데요. 에, 듣다 보니까 시간 역시 훌쩍 지났습니다. 시간 관계상 못해드린 이야기가 듣고 싶거나 강의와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공이 이천 사팔구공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